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새해 첫날, 아, 첫 업무가 개시되는 날인데요. 아, 무사히 잘 아, 치르셨으리라 아, 믿습니다. 저, 저도 약간의 변동사항이 있었지만 아, 무난히 잘 지나갔습니다. 또 햇빛이 따스한데요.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. 이 남부지방에는. 그래서 창문을 양쪽으로 조금씩 열어놨는데 이제 아이들, 물고픈 아이들 없나 살피던 중에 예, 이 원종 방울복랑금, 원종 방울복랑이 원종 복랑금입니다. 꺼내서 물 주고 오랜만에 저면관수 한번 해줬습니다. 이렇게 쪼그란 면이 보여가지고요. 어, 저면관수 한번 해주고 이리저리 살피다 보니까 아, 또 미처 손이 가지 못한 곳에 예, 깍지란 불청객이 찾아왔네요. 어, 제가 물을 좀, 음, 많이 주는 편이라 뭐 깍지 걱정 거의 안 하고 사는데요. 어, 애가 하도 꼬질꼬질해서 보니까, 아, 내려서 보니까 깍지가 왔네요. 깍지가 왔네요. 저는 거의, 어, 바람소리 무섭습니다. 창문을 닫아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거의 깍지 걱정을 안 하고 살거든요. 어, 하도 얼굴이 꼬질해서 보니까, 아, 깍지가 왔네요. 오늘 깍지 퇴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제가 물을 찍찍 자주 주기 때문에 웬만하면 깍지가 안 생기는데 손이 가지 않는 곳에 있는 아이라 손이 잘 안 가는 <laughs> 곳에 있던 아이가 깍지가 왔네요. 춥다고 또 겨울이고 냉해 걱정돼서 물을 말리는 경향이 많, 많다 보니까 아, 겨울철에 특히나 깍지가 기승을 부립니다. 이 아이가 여름 잘 지내고 어, 자구도 달아주고 <laughs> 해서 기특하다 했더니 이렇게 에, 불청객이 찾아와서 또 아가들이랑 더 힘들 것 같아요. 이 자구를 이렇게 달아서 제가 기특하다 했더니 이 아이는 레몬로즈 금입니다. 그리고 엄마가 얼굴이 꼬질꼬질해도 아, 자구를 달아서 힘들어서 그런가 보다 했더니 아, 깍지가 찾아왔네요. 저는 깍지에 특별히 깍지 약을 쓰진 않습니다. 그냥 퐁퐁물에 <laughs> 몇 번 샤워만 시켜주거든요. 제가 어떻게 지금도 가서 퐁퐁을 요 스프레이 병에다가 퐁퐁을 딱 한 번, 두 번 이렇게 한두 번만 해서 이렇게 흔들어 주고요. 거품이 이 정도 날 정도면 충분하거든요. 그래서 요 사이사이에 여러 번 뿌려줘요. 이렇게 흠뻑 이 퐁퐁, 음, 물에 샤워시키는 것은 입증된, 음, 어, 깍지 퇴치 방법입니다. 이렇게 뒀다가 또 어느 정도 한 두세 시간 하루에 따뜻한 때 찾아서 한 두세 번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 날도 해주시고 한 이, 삼 일만 신경 써서 이렇게 뿌려지면, 어, 충분히 깍지는 퇴치가 가능하거든요. 깍지 그래서 다른 곳에 번지지만 않게, 에, 따로 격리를 시켜주고 하면 좋겠지만 저는 복잡해서 그냥 <laughs> 따로 격리도 안 시키고 그냥 이 분무 방식으로 항상 깍지 퇴치를 해왔습니다. 깍지 때문에 얘들이 막 죽거나 당장 죽거나 그러진 않지만 아, 모양 자체가 아예, 아예 보면 꼬질꼬질한 <laughs> 모양으로 <laughs> 어, 완전 변신을 합니다. 그래서 깍지들이 생기면, 음, 다육맘들이 굉장히 싫어하는데요. 이 방법 확실하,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. 아, 깍지들이 움직이질 못하고요. 어, 제일 또 확실한 방법이 여기에다가 마요네즈를 조금, 음, 또 소량 넣어서, 어, 또 흔들어서 가-, 뿌려주면, 음, 또 더 효과가 좋지만 이, 저는 이 정도로서 깍지는 항상 해결했습니다. 어, 이렇게 다육이 키우다 보면 깍지가 항상 찾아오게 되잖아요. 근데 한 번도 저는 뭐 깍지 약을 뭐 따로 사서 어, 뿌리거나 그러지는 않았어요. 어, 이 퐁퐁물로 해결을 했습니다. 여러분도, 어, 깍지 나오면 여러분 거 요 방법 한번 써보세요. 이 방법이 효과가 아주 경제적이고, 어, 편하고 효과가 짱입니다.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. 오늘 깍지 얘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